뭐야? 도망쳐, 도망쳐! 아? 우와, 씨발, 이거야! 우와, 우와, 씨발, 이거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씨발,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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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Repo는 온라인 협동 공포 게임입니다. 무시무시한 괴물들을 피해 귀중한 물건들을 찾아 운반하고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하세요.
아, 개 못생겼다.
쥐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생긴
출발할까요?
출발, 출발, 출발!
아, 그,
잉. Q 눌러봐요.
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씨발, 잠깐만! 어, 뭐야? 아, 뭐, 괴물 있었어요?
어, 무슨 말이? 그 님들아 저 아무것도 못하고 뒤졌거든요. 방금 봤죠?
아, 씨. 잠깐. 뒤졌는데?
뭐야? 어, 저거 저거 때리 때리.
뭐야, 이거 우리 새끼. 두 명 간 거 같은데요?
아유, 깜, 아, 깜짝이야. 아, 아, 쟤 왜 저래?
<laughs> 이거 그냥 물건 담으면 되는 건가?
저희 만 원 채워야 되는데요?
이천사백 원이다, 이거.
현금.
뭐야, 여기 왜 대가리 하나밖에 없냐? 이게 다 집을 수 있는 건 아닌가 보네?
결국엔 여기를 들어가야 하는 건가요?
그런 거 같긴 해요.
들어가기 개싫은데요? 어, 여기 울린다, 목소리.
오, 울린다. 물건 없니? 그 카트 끌고 와야 되는 것 같은데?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얘를 끌고 다니면서 담아야 될 것 같은데?
저쪽 갈까요, 저희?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이거 갖고 가면 될 듯?
요거 집을 수 있...
그거 닿으면 가격 떨어져요.
아, 오케이. 얼마 채워진 거야? 팔천팔백 원 채웠어요.
쫄았다뇨. 조심하는 거지. 어, 만 육백 원. 그거 하나만 더 가져오면 살릴 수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이천 원짜리.
음. 근데 머리 하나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머리 두 개 한 번에 살려질걸요?
두 개 다 버리는 거 같아.
그럴 건데 아마.
아였구나, 머리.
빠밤.
살아나라, 얘들아. 트롤들. 어이, 깜짝이야.
아이, 씨발, 드디어 살아났네. 같은 게임,
<laughs>
어.
게임.
보자마자 차 욕하네.
아니 저 저 마이크 처음에 안 들렸죠, 님들?
아니, 아니, 짜증나잖아.
네.
어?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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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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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괴물 갔을 것 같아요.
야오.
아 씨발 있는데? 아 씨발 이게 왜 안 들어갔죠?
아니,
아니 이거 왜 벽이야 여기?
야오.
아니, 씨발.
야, 어?
개새끼야.
아니 이거 <laughs> 집을 어떻게 감 이거?
아니, 가만히
<laughs>
아니,
있는데도 보네?
나 혼자 남았어. 나 혼자 남았다고. 잠깐만.
까밍 유이씨 혼자 하면은 뭐 뒷담 까고 있으면 되죠.
아니면 뭐,
뒷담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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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고요, 유영이님. 아,
근데 거기 가만히 있어도 되는 뭐 사야 돼, 우리?
에이, 잘못 들으셨네. 자, 이게 업그레이드인 것 같고, 이 뒤가 유용한 도구인 것 같거든요? 어...
뭐예요 이거? 충격파 지뢰.
네?
<laughs> 아니, 다 날라갔어, 이거.
어, 근데 여기 업그레이드 이거 다 어디 갔어?
다 날라갔어.
어, 뭐야.
아니 그냥 옆에 옆 다 날라간 것 같아.
아, 날라간 거죠?
아, 그렇구나.
아, 아이, 그렇지?
날라가야지. 그래야 보이지.
아이, 놀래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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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맞네. 있네, 있네, 있네.
어. 스태미너 강화는 그냥 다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디 날라갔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거 박치기 어떻게 하노?
이거 shift 앞으로 하면서 Q.
음.
오, 성공.
박치기부터 배울라는 게 이게 맞아, 이게? 예, 불순하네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이거 맞추는 게 좀 어렵네.
아예 다 안 쓰고 다음에 써도 되는 거 아님?
그리고 나머지 삼, 나머지 삼천 이걸로 채울래요? 폭발 지른데.
저거 저희가 밟고 죽는 거 아니죠?
여기. <laughs>
오, 수류탄!
수류탄 넣었어.
오, 수리다. 어.
오, 오, 저런 느낌.
됐다. 오케이.
귀여워.
아, 아이, 씨발, 이거 뭐야?
<laughs>
누가 나 잡았어, 잠깐만.
아!
버리고 가죠?
예?
앙? 잇.
어, 뭔 소리야?
스태미너 강화 두 개. 하나 누가 쓸래요?
누가 쓸래요?
내가
음.
누가 쓸래요?
쓰겠습니다.
오케이, 가시죠.
오, 뭐야, 아, 이거 한 번에 오십이 채워지는 거구나. 괜히 먹다.
야.
피,
어차피 뒤질 것 같은데, 나는.
진짜 피
저 좀 피 나눠주실 사람 구함.
아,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피 좀 빨아도 될까요?
오케이, 오케이.
미친 새끼.
아, 이번엔 더블이 저거 두 번을 해야 되는구나.
가세.
이번엔 얼마야?
갑시다.
아!
나 지금 삼십일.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앞에 있어요!
<laughs> 뭐 달그락거리는 소리 들리지 않았나?
할거 없나?
길조님, 공포게임 고인물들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네? 어떻게 해요?
저기가 일할 거예요.
카트 갖고 가셨나?
어.
어? 아! 깨졌노.
카트 갖고 가셨나? 카트 갖
오, 거북이.
거북이요?
오, 거북이.
거북이요?
아, 거북이, 거북. 아, 거북이 아닌가, 이거? 아, 아, 씨발, 이거 뭐야!
어, 야, 뭐야?
씨발, 이거 뭐야!
뭐야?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아니야.
오, 야, 뭐야?
아, 씨발, 이거 뭐야!
뭐야?
씨발, 이거 뭐야! 거북이 아니야.
더블킬.
살아있는 사람. 두 명, 두 명 죽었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그 귀신이 저 쫓아왔는데 <laughs> 제가 침대 밑에 숨었거든요? 터졌어요, 갑자기.
네.
더블킬한 거 맞는데요?
어.
어, 잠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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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서 오시고. <laughs> 야니만 뒤지면 돼.
아, 어서오세요.
야니만 뒤지면 돼.
씨발, 이거 어떻게 살아요? 아, 개새끼야, 씨.
아니, 아, 어, 어, 간다.
<laughs> 저거 들어오냐고!
어, 아, 이거 근데 얘네 처리하기 쉬움. 근데 야니님은 처리할 줄 아시나?
얘네들 그냥 들고 때리면 되는데. 모르지 않을까요? 얘네 그냥 처먹고 있는데.
방금 하나 죽은 거 봐가지고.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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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니님, 야니님.
하나 죽어가지고.
역시.
아, 조졌는데?
트리플 킬이라고 누가 소문냈나 본데, 저희? <laughs>
아.
어, 방금 뭔 소리였음?
그거 제 채팅 소리. With the question, everything is magical.
위 매지컬. <laughs>
이거 얼마 채워야 돼요? 만 원, 만 원 채우면 되나?
오른쪽 위에 떠 있는데.
아, 씨.
개 비싸.
어, 어, 우와, 우와,
와, 천 원 깎였어.
근데 무거워.
우와, 우와, 우와.
개 무거워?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니지 않나?
뭐야, 이거 아니잖아.
거긴 집인데?
<laughs>
아, 진짜.
근데 금액 채우는 거 어딨음?
너?
그냥 갖다 놓으면 되나?
바로 앞에 두고.
아니, 음, 모자른데?
아, 이천 원 모지래요.
아, 그 다시 끌고 나가나?
사람들만 못 살리나?
어, 안 돼. 어, 못 살려.
개망게임. 이천 원만 좀 채워볼까요? 아니, 못 들어? 이거 존나 무거워, 이 새끼. 좀만 더 채우자. 여기까지 하면 살리지 않을까?
저 오백 원.
그거, 그거 주우쇼.
난 자질구레한 거 다 줬으면 좋겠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얼마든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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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랑 살릴 수 있는 거지?
가자. 근데 머리가 다 있는 거 맞지? 머리 세 개 있다.
머리 다 태우고 있어요.
유우이님, 아, 그쵸.
어.
아, 여기서 설마 한 명 없어가지고 한 명 버리고 가는 건가 싶었네.
유아님 어디 갔노? <laughs> 이씨. 아니, 근데 귀신이 안 나와. 어디 갔지?
야, 이 개놈의 새끼야.
짜잔.
아니, 야니님!
<laughs>
내가 돌아왔다.
야니님!
네?
트리플 킬한 소감 좀.
트리플 킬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아니,
뭐야, 유님 당한 거야.
나 억울해.
저희 파밍하고 있다.
네?
억울해.
야니님 딱 들어오셨잖아요.
아, 형구나.
네.
야니님 바로 뒤에 괴물 있는지 모르고 나갔다 뒤졌잖아요.
아, 개새끼. 야, 너 빨리 해명해.
아니, 저도 뒤에 <laughs> 몰랐어요.
<laughs> 아니,
아니, 나,
야니님, 저 제가 오십 드렸으니까 저도 피 좀 나눠주세요.
저 이십 바퀴 못 뛰긴 해요.
아니,
저 뒤통수 꼭, 예.
저도 주세요.
오케이. 어, 깜짝이야.
아니,
저, 저 피 이십밖에 없어요, 니마.
아, 깜짝 놀랐네. 아, 새까매가지고.
그래요?
이 예?
그럼 가요.
그거,
새까마시잖아요.
아, 그건 맞는데.
여기 그 들 수 있는 거 있는데 나 무거워서 못 봤어.
아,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죄송해요.
여기에요!
아, 내려주세요.
여기에요! 아, 씨발, 까비.
<laughs> 아, 나이스.
잡아서 죽여, 이거.
나이스.
아, 벌써부터 그 역시.
잡은 거 제가 잡았는데? 어, 예. 놔봐봐요.
어, 깜짝이야. 아, 괴물인 줄 알았어. <laughs> 어, 뭐가 뛰어오길래.
아, 아이,
음, 어디
저기 엄청 무거운 거
위에 뭐 있나요?
있을까?
슈퍼히어로인데.
있던데. 근데, 근데 일로 와.
어떤 거, 어떤 거?
저기다.
뭐 들고 왔어요?
아니요?
뭐야? 제가 끌어들여요?
아니, 좀.
있어요.
저 그 카트 어딨나요?
여기요.
여기에요가 어딘데요? 어, 이거 뭐야?
왜 그걸 거기다가 올려놔요?
팔천 원짜리.
위태, 위태위태하게.
이거, 이거 세 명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야!
회전하이 생각난다, 회전하이.
아,
이러면 다 채운 거 아닌가, 금액?
음.
얼마예요, 지금?
그럴 것 같은데.
얼마예요?
여기, 여기 어디 있지 않았어요?
만 이천 원?
여기였던 것 같은데?
여기? 무슨 소리야 이거? 어, 여기 준비되어 있다.
여기 맞음.
누를게요.
오, 됐다.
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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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오, 뭐야, 바로 됐어.
나이스!
캐리.
나이스. 이제 집 가면 되나?
캐리 이러고 있는데 전판에 씨발 세 명 다 잡은 건 생각 안 하고.
<laughs>
트리, 트리플 킬 주범 여긴데.
아니, 어떡해.
아파.
이러고 이제 집 가야 되는 거잖아.
아이, 뭐.
이거, 이거 좀 같이 잡아줘요!
어, 뭐야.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아니, 저 피 일인 거 망각했음.
언제 가?
<laughs>
이십 대. 아, 뭐야, 너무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야, 쟤 안 찼어?
아니, 너무 개 많아.
어디야?
아니,
우리 카트 없어진 거 아니야, 이러면?
아,
카트 버려진 거 아니야?
아니, 너무 왜 이렇게 많아?
저 아무도 안 하고 죽었어요.
힘 좀 사고 싶어요, 힘.
일단 저희 heal pack, heal pack 사야 돼요, heal pack.
힘 살래. <laughs>
어, 잠깐만.
근데 힘 강화해서 어딨어요? 저 진짜 모르겠어서 그런데. 뭐야?
어, 어, 잠깐만.
어, 미친, 예?
진짜 모르겠어서 그런데. 뭐야?
개새끼야.
어,
어?
그,
뭐야, 얘 왜 죽었어?
아니, 씨.
<laughs> 내가, 내가 빠다를 쳐서 죽은 건가?
무, 무슨, 무, 무슨 일이죠 이게?
아니, 나 빠달 한 명 치긴 했는데 다,
야구방망이 못 사요, 저희.
아니, 그
야,
heal pack 하나를 좀,
전판에 트리플 킬 했다고 죽이시면 어떡해요, 길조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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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나 이거 해명이 필요해. 야, 잠깐만. 아, 내가 빠다로 치긴.
아니, 바로 안 갚음해버리시네 이분.
야, 너 왜 죽었냐, 근데?
맞다.
너 왜 죽었냐?
이하여 빠따로 쳐서 낙사해서
일 킬
<laughs> 아, 나.
뒤졌는데?
아, 낙사한 거야, 이거. 아, 다행이다. 내가 죽인 건 아니네, 어찌됐든.
이거 너가 쳐서 죽인 거라니까?
아, 그건 모르겠고, 낙사로 죽었다며. 그럼 내가 죽인 건 아니지.
아니 뭐 야니님도 트리플 킬 한번 하셨으니까.
맞아.
<laughs>
가시죠. 알아 눌러주세요. 스태미너 강화 안 드신 분 드세요.
저 아직 사십이에요. 제가 볼게요.
음?
네? 출발하시죠.
예. 이거 뭐더라 이거?
아, 탭을 누르면.
여기 여기 장난감 이거 뭐였어요?
와, 근데 나름
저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헤드맨 저택이. 와, 씨발, 돈 많나 보다.
장난감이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장난감.
이거 충격 수류탄.
아,
저거 grenade, grenade.
충수.
모양이 참 이상하게 생겼길래.
충수, 충수.
자, 갑시다. <clears throat>
어, 얘 상자 올라, 오, 올라가네? 이 안에 있어요.
잠깐만요,
열어드림.
법안에 귀신 나온대요.
잠깐만요.
요 안에 많아요.
아, 됐다.
법안에 귀신 나온대요.
어, 어, 어.
와, 레전드.
아이, 개새끼야.
지금 이만 이천 원 벌어야 되는데. 어, 여기 있다. 고려청자? 혼자 들어, 들어요? 아, 됐네.
네, 들려요.
네, 어째서 카트는 내가 끌고 있는 거지? 그래서
오, 움직이지 마세요.
네,
오! 안돼, 천오백. 오! 안돼, 천오백 달러? 어, 뭐야?
뭐야?
도망쳐, 도망쳐!
근데?
아니.
야, 뭐냐 이거?
살아, 살아 계시나요? 저거 어떻게 하냐, 근데 잠깐만. 총 든 사람은 어떻게 이겨? 아니, 근데 수류탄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내가 그래도 한번 써봐? 아, 그. 와, 좆될 뻔했다. 방금 여기, 여기 왜 안 들어와진 거야? 아, 아, 아.
이게 뭐예요? 잠깐만.
어? 뭐야, 왜 죽으신 거예요?
<laughs> 자폭했어요. <laughs>
나 이게 왜 그래? 아, 몇 명이야 이거? 막, 아니, 총구부에서 피했는데 그 다른 새끼가 왔어. 아, 씨발, 여기 없어 더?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건가? 오호. 네? 네? 네, 네, 잠깐만, 조작이 안 된대 이거.
뭐야, 이 사람 왜 이래? 아, 레전드.
근데.
왜 이래 이거? 아, 이거 처음 해본 거라.
아, 이 빙글빙글 돌아가네, 저거 오르골이. 이쯤 되면 눈치챌만 하자. 와우.
일단 여기 죽은 이 사람 누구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노란색인가? 아이고, 그 애교 장희씨 죽으셨네요? 아, 여기 아니구나. 그 길조님이 여기 근처에서 죽으신 것 같던. 얘가 야니님이고. 아, 우와, 씨발 이거야! 우와, 우와, 씨발 이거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못 살리겠는데?
잠깐만, 저 마이너스 삼천육백 뭐야? 네? 네?
물건 다 부신다.
네?
이거 씹센데?
네? 잠깐만.
그리고 다 터 부시고 가네. 대가리는
마이너스 삼천육백 뭐야?
반타작 났는데?
뭔 겁나 쫄보예요. 저 공포게임 고인물. 지랄니 지랄니.
Hello, motherfucker.
아니 씨발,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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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안 가, 안 가. 저기 안 가. 어, 여기 우리 집이잖아, 씨발. 아, 길 없어? 아니, 어차피 이거 지금 제가 못 깨면 리롤이죠. 써봐 그냥. 뒤질라고. 뒤져 그냥. 싸가지가 바가지가 그냥. <coughs> 어머, 죽는 게 아닌. 아니, 죽는 게 아니었어? 아니, 잠깐만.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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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아.
얘 저 튕겨서
<coughs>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거 일 등 정하기도 해야 되는데.
이거 뭐 하는 건데?
아. 모르면 맞으셔야겠죠?
아,
덤벼. 아! <laughs> 졌어.
어, 뭐임?
피지컬이 졌어.
모르겠는데 이거 뭐야? 때리는 건가?
뭐임? 아! 으아! 으아! 아, 아파요! 아! 아파요! 아!
역시 발로란트 초월을 이길 순 없었군요, 유우이님.
피지컬 깡패. 어쩌라고 이거 끝, 끝 아니야?
<laughs> 이겨도 그 어떻게 이길지 모르. <laughs> 아니 그 호스트 그 방 터뜨렸는데? <laughs>